으, 빵빵아 옥지양 솜사탕. 이게 진짜 빵빵아. 그래서 오늘 빵빵이 솜사탕 이거 물에 살짝 발라주면 그냥 식용 스티커가 잘, 잘 붙어요. 빵빵이의 일상 여기에 나오는 건데 뜯어볼게요. 어? 옛날에 뜯었었네. 음, 자, 오! 세 번째 솜사탕이랑 스티커! 가위! <laughs> 여러분, 뭐야? 아, 뭐야? 아, 쏟아지는 거였어? 그나저나, 여러분, 저 성공했어요! 음, 맛있다.
여기 위에다 올려놔 줄래?
아니, 엄마, 나 지금 성공했어. 다, 에? 잠깐, 잠깐, 빵, 빵빵아! 미, 응? 어, 여러분, 저 운 좋아. 좋아요. 운 좋아요. 오! 운 저, 이러다 깨지면 안 돼. 코? 어려울 것 같은데. 미안하다. 코가 박살이 나겠다. 빵빵아, 미안하다. 너무 뜨거 먹을까? 응, 맛있다. 미안하다, 빵빵아. 이건 뭐지? 치킨. 때리. 여러분, 빵빵이가 여기 너무 많이 나와요. 보지 마세요. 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따라보고 이렇게 붙이고, 아, 아, 이게 맞구나. 이렇게 붙이고, 물, 물 안 발라도 돼?
음.
터치하고, 입이, 저는 여기 코가 망해서 버렸습니다. 코 망했고요. 또 부러졌어. 망. 그냥 이렇게 하고, 입 붙이면, 그냥 요런 거는 잘 모르겠으니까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뭔가 이상한 빵빵이. 그리고 귀, 귀, 귀. 귀 있나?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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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에라이, 그냥 이거 귀로 써야지. 귀로. 귀까지 붙여주고, 이거는 자, 이제 빵빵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오렌지 맛? 환타 맛. 미안하다, 빵빵아. 여러분 도와주세요. 스티커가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이거 스티커 목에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음. 음.
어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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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녕.